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오늘은 타워오브판타지의 두 번째 지역인 뱅기스 지역 첫날에는 타임 락이 걸려있어가지고 먹지 못하는 골드코어를 먹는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지도를 만들어 놨으니까 바쁘신 분들은 지도만 보시고 바로 달리시면 되고, 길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길 안내 영상 뒤에 만들어 두었으니까 길 안내 영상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골드코어 파밍 이거 할 테니까 여러분들 혹시 서버 같으면 같이 댕기고, 서버가 다르시면은 그냥 방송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먹고 일로 가서 이거 먹고 얘까지 먹은 다음에 포탈로 돌아와서 이런 식으로 갈게요. 위는 다시 포탈로 이렇게 이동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가자! 고다고. 궁금한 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점프, 대시 3번. 이렇게 공중에서 대시하고 다시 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면은 이게 게이지가 차잖아요. 그럼 계속 날아갈 수 있습니다. 원신 같은 타입이냐고? 비슷하긴 한데 실제로 해보면 많이 달라요. 얘 말고 주변에, 아, 이쪽인가 보다. 얘 때문에 밀려서 핑을 여기다 찍었나 봐요. 레플리카는 캐릭터 쓰면 뭐가 좋은 게 있냐고. 외모가 바뀝니다. 이뻐지죠? <laughs> 그게 답니다. 여기 있다. 골드코어 여기 있네요. 이 친구가 골드코어구만. 여기가 첫 번째 골드코어였고요. 이 친구는 첫날엔 안 열리고 아마 시간이 지나면 4일차쯤에 열리는 친구인 것 같아요. 짠, 짠, 으악! 기절? 여하튼 이렇게 보급 캐시 얻을 수 있죠. 김 맞아. 찾는 사람들 많았는데 이 근처에 김 많아요. <laughs> 신기하게 이 근처에 김이 많더라고요. 지금 오셔도 따라올 수 있죠. 이 핑은 썼으니까 지우고요. 정확한 위치는 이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다 핑 찍긴 힘드네요. 자, 그럼 이어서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여기인 것 같은데 지금 이쪽 방향이죠. 여기인 것 같은데 이런 거 갈 때는 서핑보드 타시면 빠르거든요. 서핑보드 타면은 훨씬 빠르다는 거. 슝슝. 아무튼 그래요. 보라색 문은 안 하고 여기 들어가서 여기 이거 연합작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서 장비랑 성류물 줍니다. 자, 지금 보면은 위치가 여기죠. 여기 보면은 여기 하이에나 경비병이란 친구가 있거든요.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깨면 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게 해줘요. 이 위가 그냥 막혀 있거든요, 원래는. 그래가지고 얘한테 말 걸고 처음에 보기를 선택하면은 얘가 무슨 경비병 어쩌고한테 가라는 퀘스트를 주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뱅기스 항구 이쪽으로 순간이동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순간이동해 오면은 뱅기스 항구 중앙쯤에 있는 이상한 경비병이 한 명 있거든요. 경비 로봇? 이 친구 이 로즈웰이라는 친구한테 말을 걸면은 퀘스트가 이어서 진행이 될 겁니다. 로즈월한테, 로즈웰이 아니구나. 로즈월한테 퀘스트를 다시 받고 아까 그 위치로 다시 돌아가시면 돼요. 이쪽으로. 이 친구 퀘스트가 바뀌어 있으면은 도기가 3개 있을 거예요. 이 아래에 있는 도기를 누르면은 위로 올려보내줍니다. 이렇게 위로 올려보내주는데 여기서 이 위쪽으로 뿅 하고 올라가시면 여기 위에 이 친구가 골드코어랑 그리고 기어가 아닌데? <laughs> 그 라이딩 중에 이 친구 옴니언 비스트 조종실이라는 이 아이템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골드코어 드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얻으셨으면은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동합시다. 아, 아직 쿨이네. 날아간다. 요즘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자주 오는군요. 광고 전화 너무 많은. 부릉부릉. 스태미너 채우고 샥, 샥, 샥. 이 게임은 물에 빠지고 스태미너가 없더라도 즉사당하지 않거든요. <laughs> 원신은 바로 즉사인데 여기는 체력만 까이는 거라서 생각보다 버티면서 앞으로 갈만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오래 있으면 죽으니까 <laughs> 체력 관리하면서. 근처에 땅이 없으면 웬만하면 죽는다고? 최대한 잘 가야지. 물속 보트 노쿨이라고? 아, 그래요? <laughs> 보트 그냥 쓰면 바로 써지? 물속에서? 그거는 몰랐네. 여기인 것 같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여기도 골드코어가 있습니다. 이 지역이고요. 하여튼 여기까지 먹었으면은 이 두 개 핑 지우고 다시 포탈로 돌아갑시다. 이쪽으로. 이렇게 포탈이 이동하면은 이 앞에 큰 건물이고 이 위쪽에 아마 골드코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제트부스로 슝 날아갑시다. 그리고 마스터핸드 있는 분들은 이렇게 머신핸드로 촥! 이 위에 있죠? 딱 봐도 바로 앞에 있네요. 짜잔! 이렇게 골드코어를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먹었고 이어서 이쪽 포탈로 이동한 다음에 이렇게 착착착 착 이런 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쪽 포탈로 이동. 암시장. 여기 암시장 오면은 추가 꿀팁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호킨스 할아버지가 있거든요. 여기 아닌가? 여기 맞네. 여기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면은 하루에 한 번 랜덤한 아이템을 줍니다. 여기서 그 호감도 아이템 나오니까 호감도 아이템 파밍 하시는 분들은 하나 선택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여기 블랙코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수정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한 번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까시면은 나중에 한꺼번에 강화할 때 좋겠죠. 네, 이게 호감도템 엄청 많이 필요해요, 이거. 그래서 미리미리 얻을 수 있을 때 얻어두면 좋습니다. 여기랑 이 위에 그 고래자리 섬에 보면 인형 뽑기 있거든요. 그 인형 뽑기에서도 인형 뽑으면은 그 인형을 줍니다. <laughs> 그것도 호감도 아이템이어가지고 호감도템 미리미리 캐두면 좋다는 거. 그러면 이어서 골드코어 캐러 갑시다. 그리고 가는 길목에 저런 상자 보인다? 그럼 또 못 참거든요. 바로 상자 먹으러 갑니다. 그게 아니라면 다른 이유가 있을 텐데 뭔지 잘 모르겠네. <laughs> 어떤 이유인지 잘 모르겠네. 네, 아무튼 여기도 골드코어인 것 같죠. 이 친구를 들어서. 그래서 이런 그 뭐라 해야지? open world RPG 게임들은 보통 빨리 시작하는 게 장땡이죠. 슝 던져! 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사라지지 말고 빨리 와. 됐다. 후, 힘들었다. <laughs> 하여튼 이 친구한테 던지면 이렇게 골드코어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 드셨으면은 핀 지우고 <laughs> 이동하겠습니다. 아래로. 그럼 전 먼저 가볼게요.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laughs> 수고 바이. 가차운이 없는데 정상이냐고? 네, 정상입니다. 원래 가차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호감도 상품이 암시장이었냐고? 암시장 여기 포탈 타고 이쯤에 있습니다. 호킨스 씨. 친구 추가 전유님 감사합니다. 아래 여기 보이네요, 핀. 근데 오늘 거 편집 잘할 수 있을까? 중간에 <laughs> 뻘짓을 많이 해가지고. 아마 이 기둥 위에 있을 것 같아요. 돔 하이? 여기서 지나갔는데? 이 전이라는데? 어? 여기 있네. 아래 있네. 오! 이런데 골드코어가 있네. 되게 특이하네요. 나 저 위에 있을 줄 알았네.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지우고, 여기는 그냥 가셔도 되고 포탈 타고 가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갈게요. 부릉부릉. 어차피 서포트 포인트 무한대여가지고 그냥 사고 싶은 거 다 사시면 됩니다. 어디 보자. 여기가 아니라 이 위쪽이네요. 부릉부릉.
근데 오늘 컨트롤이 좀 안 된다. 제가 방금 대시 연속으로 썼는데 대시 좀 끊겨. 그리고 라이딩 내릴 때도 바로 안 내리고 좀 늦게 내려. 꿈의 상자 조건은 뭐냐고? 꿈의 상자가 뭐야? <laughs> 꿈의 상자가 뭐죠? 이쪽이 아니네? 아이, 엄한 데 가고 있었네? 그럼, 꿈으로 들어가서 보상을 꿀로 준다고? 잘 모르겠는데. 맞아. 상자 중, 기믹 중에 그런 기믹이 있어요, 몇 개. 그냥 그게 기믹일 거예요. 그렇게 들어가서 얻는 게 기믹일 겁니다. 거기는 누가 들어가도 그렇게 들어갈걸요? 일단 30레벨이 돼야 꿈의 상자가 열린다고 하네요. 에너지 기어, 맞아. 그런 거 주더라. 그런 거 많더라. 저는 아까 있던 데가 여긴데, 이렇게 넘어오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막 다양한 좋은 아이템 많이 주죠. 하여튼 여기서 날라서 이쪽으로 오시면 되는데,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까시면 됩니다. 머신핸드 2렙 때는 너무 편하다고. 아, 그래요. 나도 머신핸드 레벨 올리고 싶다. 여기 핑 지우고, 원래 여기에 저번에 있었는데 제가 못 찾았던 적이 있거든요. 저번 영상에서 <laughs> 제가 여기 있는 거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찾았었는데 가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아니면 아까 그 위치에서 여기가 더 가까우니까 여기 먼저 가셔도 돼요. 여기 보면 이렇게 있죠? 내가 이걸 왜 못 봤을까? 저번엔 안 보였는데. 하여튼, 아이, <laughs> 점프, 점프! 아, 먹었다. 이런 식으로 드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먹었으면은, 이 아래쪽을 먹고 갈게요. 원래는 아까 여기 갔을 때 이렇게 먹었어도 되고, 뭐 그렇긴 한데, 아무튼 여기를 먹고, 그 다음에 포탈 타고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자! 제트팩도 유도시켜주는 게 좋다고. 그렇군요. 다들 잘 따라오고 있죠? 글라이딩 스태미나가 안 단다고? 버그네? <laughs> 아, 그래요? 기어 돌파하는 거 되게 중요하구나. 조각 20개 모아야 하잖아. 꽤 힘들겠네. 그럼 대시.
중간에 맵 보면 잘 가고 있군요. 아래 내려가서 라이딩 타는 게 훨씬 빠르네. 그렇군요. 나도 그냥 라이딩 탄다. 이거 피 다는 것도 그냥 으악! 얼마 안 다네. 여기인가? 아, 여기 전에도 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네. 이렇게 저번에는 용암이 없었다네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용암이 차 있으실 겁니다. 용암 이렇게 차 있으면 얼음무기 있잖아요. 얼음무기를 아무거나 꺼내서 얼음무기로 툭 치면은 이 용암이 얼면서 안에서 골드코어가 짠 이렇게 나옵니다. 얌. 이제 이쪽 스팟은 지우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쪽 지우고 이동합시다. 그런 게 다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이동. 근데 이 근처에 뭐 없는데? 저번에 영상에서 제가 여기 있는 거 먹었거든요. 아마 여기 있는 거 먹었던 게 사실은 타임 락 걸려있던 녀석인데 제가 그냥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지우고 이 아래로 이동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도 먹었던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올라갑시다. 이 아래에 길이 있죠? 이 아래 길로 갑시다. 이럴 거면 그냥 뛰어내릴걸. <laughs> 뭐하러 위로 올라갔나 보네. 그리고 PC 버전이 다 있어가지고 PC로 하고 싶으면 PC로 해도 됩니다. 약간 모바일 게임인 건 단점이긴 해. 왜냐면은 가차나 이런 게 메워지니까. 약간 콘솔 느낌 느끼긴 힘들지. 저쪽이구나. 올라갑시다. 마스터핸드? 뭐야. 아, 오늘따라 버그가 좀 심하네. <laughs> 이거는 그냥 가는 길에 보이니까 먹을게요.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서버 왜 이렇게 튕겨? 싱글 위주라고. 이 게임은 싱글보단 멀티가 좀 더 흥하는 편입니다. 사람 만날 일이 얼마 없다고 하지만 사실 컨텐츠로 따지면 멀티 컨텐츠가 더 많거든요. 이 아래쪽에 저 용암 이 친구인가 보네요. 아니 좀 이상해 이 게임. <laughs> 왜 안 내려지는 거야? 그래서 얘도 얼음 평타. 오늘 좀 핑이 심하게 튀네. 하고 다시 올라가고요. 아이템 먹어도 좀 이따 먹어진다. 다시 올라와서 이 친구 지우고 이쪽으로 날아갑시다. 이쪽이네요. 날아간다.
저기 누가 봐도 골드코어 눈에 보이죠? 뿅, 뿅, 뿅. 이, 이, 핑이 너무 튀어. <laughs> 심각한데? <laughs> 나만 이래? <laughs> 여러분들도 이러나요? 하여튼 뭐 영상은 찍어야 하니까 열심히 합시다. 먹긴 먹었네요. <laughs> 여기까지 먹었고요. 이어서 아래로 내려갑시다. 이렇게 두 개만 먹으면 끝이군요. 그래도 금방 먹었네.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거 돌파해서 쓰시면 됩니다. 네. 근데 다음에 네메시스 상시로 넘어가면 그때 사시면 되지 않을까. 꼭 뽑아야 하냐고요? 꼭 뽑을 필요 없어요. 이게 뭐 없다고 해서 못하고 이런 건 없으니까. 꼭은 아니긴 한데 확실히 성능은 좋으니까 있으면 좋죠. 네메시스 말고 나머지 캐릭터 중에 쓸만한 캐릭터가 별로 없으니까. 선택형에서는 본인이 좋아하는 무기 돌파하면 됩니다. 특히 뭐 얘를 뽑았다고 게임이 망하고 쟤를 뽑았다고 게임이 더 좋아지고 이런 건 별로 없어가지고. 다른 스알은 나중에 가면 잘 안 쓰기도 하고. 그리고 상시 캐릭터는 나중에 주구장창 나와가지고 <laughs> 그닥 추천을 안 드리고, 네메시스는 픽업캐니까 픽업캐 먹는 게 좋죠. 하여튼 여기 골드코어 용암 있었고요. 핀 지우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그리고 어차피 무기는 3개밖에 안 쓰니까 막 애들 여러 개 갖고 있다고 해서 좋을 것도 없고. 저는 가능하면 여러분들 중복으로 많이 먹은 애 있으면 쓰시면 된다 생각합니다. 다만 속성 조합 맞출 때는 속성대로 맞추는 게 좋죠. 여기 안에도 골드코어 있거든요. 이것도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데 이 주변에 잘 보면은 암호장치들이 있어요. 암호장치들이 있으니까 그 암호장치 하나하나 봐서 푸셔도 되지만 여기 키패드에 그냥 정답만 입력하면은 먹을 수 있으니까 정답 입력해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1647이고 1647 풀면은 이렇게 입구가 열려서 드실 수 있어요. 아무튼 골드코어 위치 공략은 다 끝났고 처음에 못 먹었던 골드코어랑 나중에 열리는 골드코어 다 먹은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전부 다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나비아 지역 골드코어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먹는 영상 찍어볼게요. 근데 중간에 얘네 둘 있잖아요. 얘네들 보니까 얘네들이랑 얘랑 퀘스트를 깨야 중간에 나오는 친구들이거나 아니면은 월드 퀘스트를 깨야 나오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뭐 열심히 찾아가지고 먹을 수 있다면은 먹는 영상만 따로 편집해서 그런 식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